판사들이 사건을 종결하면 어떤 재판부는 2주 후에 선고하기도 하고 어떤 재판부는 2달 후에 선고하기도 합니다. 이는 어떤 기준으로 정할까요? 사건의 난이도에 따라 다를까요? 아니면 선고 건수가 정해진 것이 있어서 그것이 차면 다음 길로 할까요? 100%는 아니지만 후자가 대부분입니다. 즉 선고기일에 선고할 건수를 정해놓는 것이지요. 특히 합의부의 경우에는 거의 그렇습니다. 다만 단독 판사 중에서 일을 좀 열심히 하는 분들은 쉬운 사건은 조금 빨리 선고할 수도 있겠지요. 합의부의 경우도 오래전에는 쉬운 사건은 조금 더 하기를 부장들이 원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 배석들은 과거 같지 않아서 딱 정해놓은 건수만 선고를 하고 그 이상은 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 그놈의 워라밸인가의 영향을 법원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민사소송을 하고 싶은데 피고의 주소를 모르면 소송을 못할까요? 정답은 대체적으로 no입니다. 예를 들어 휴대전화번호로 알고 있거나 생년월일과 과거 주소 정도로 안다면 가능하겠지요. 첫째로 휴대전화번호로 알고 있다면 주소 불명으로 제소한 다음에 통신사에 통신비밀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을 합니다. 민사소송법상의 사실조회와 유사하지요. 지금 통신사 중 큰 곳은 세 군데가 있지요. SK텔레땡, LG유플러땡, K땡이 있고요. 만약 이런 곳에 조회를 해서 가입자가 없다고 하면 알뜰통신사에 해봐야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차명으로 다른 사람의 휴대전화를 쓴다면 주소를 알 수가 없겠고요. 만약 본인의 명의로 쓴다면 통신사에서 주소를 알려주겠지요. 다음 회에서는 만약 착오 송금을 한 경우에 소송을 하려면 주소를 어떻게 알아내는지 설명드릴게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착오로 아무 관계없는 계좌로 송금을 한 경우에 그것은 부당이득이 되어서 돈을 받은 사람이 반환을 해야 하고 만약 그것을 거부한다면 횡령죄가 될 수 있음을 설명드렸고요. 그런데 결국은 잘못 송금했으면 그 계좌의 명의만 알고 그 명의인의 주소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면 이 경우에도 일단 주소를 모르는 상태에서 주소 불명으로 소송을 제기한 다음 법원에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을 신청을 해서 주소를 알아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주소와 생년월일을 안다면 법원에 주민등록 초본을 내라는 보정명령을 내려달라고 하면 그것을 가지고 동사무소 아니 주민센터에 가면 그 사람의 주민등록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고 따라서 현재의 주소를 알 수 있겠지요. 다음번에는 네이버 등을 통한 조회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 카페에서 명예훼손이 있었는데 그것을 원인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는 경우를 상정해 봅니다. 그 경우에 온라인에서만 대화를 했으므로 그 사람이 실명으로 대화를 하지 않는 이상 사실 실명으로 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요. 그 사람의 성명도 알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피고 자체를 성명불상자라 쓰고 주소도 불명이라고 한 다음에 내인연에 조회를 해서 성명과 주소를 알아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피고의 이름은 알고 어떤 회사에 근무하는지 알고 있다면 그 회사에 조회를 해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결국은 제소 당시에 성명, 주소를 몰라도 추후 보완하는 방법으로 가능하다는 것 알아두세요. 이는 저희 과거 고객 박땡수님께 드리는 설명입니다. 구속된 사람이 사복을 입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yes입니다. 아주 오래전에는 구속된 사람은 죄수복, 즉 수의를 입고 재판을 받았는데요. 이는 사람이 죽으면 입는 수의와는 다른 것이지요. 갑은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으면서 수사 및 재판을 받을 때 수의를 입게 한 것이 헌법 제10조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헌법 제27조 제4항의 무죄로 추정될 권리를 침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헌법재판소는 구치소 안에서 사복을 입지 못하게 하는 것과 수사 또는 재판을 받기 위해서 구치소 밖으로 나올 때 사복을 입지 못하게 하는 것을 구분해서 판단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구치소 안에서 사복을 입지 못하게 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 쇼츠에서 설명드릴게요.